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사십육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제가 오랜만에 리뷰를 진행을, 어, 해드리는데, 뭐 실시간 방송에도 이제 가끔씩 가다가 요청을 또 받으면은 진행을 이제 해드리다가, 오늘 그 신풍제약이 드디어, 어, 임상 이 상, 삼 상에 대한 일 단계 결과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타이틀이 나왔고요. 이렇게 쭉 있는데 핵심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 열두 명의 이제 폐렴 환자가 이제 피라맥스 복용 후 폐렴 증상 악화 없이 모두 완쾌가 되었고, 그리고 폐렴 증상이 중도 악화됐다 한 명도 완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사망자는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굉장히 이제 좋은 이제 이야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바이러스 억제 효과의 경우, 어, 피라맥스 복용 삼 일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알엔에이 이제 부하량 기저시점 대비 구십구 점 삼 퍼센트로 감소한 결과가 관찰이 됐다. 굉장히 좋은 이슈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뭐 이런 이제 에러 뭐 없다, 부작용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은 뭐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가 된 그런 이제 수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긍정적인 결과로 나왔습니다. 긍정적인 결과로 나왔고, 어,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 투가 또 있고요. 근데 아, 진짜 정말 안타깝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는 잘 나왔어요. 우리가 뭐 우려하는 거 대비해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결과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으로 나왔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문제는 너무 늦었습니다. 이게 해도 해도 너무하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너무 늦었어요. 왜 이렇게 늦어졌는지는 이제 모르겠는데 너무 늦었습니다. 이런 이제 결과가 좀 빠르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너무 늦게 나왔어요. 지금 신풍제약이. 예, 신풍제약 제가 리뷰를 이제 진행을 이제 해드릴 때도 아주 예전부터 제가 굉장히 리뷰를 이제 많이 했고, 신풍제약은 특히 이제 수익이 굉장히 크게 많이 났었던 종목이죠. 뭐 제 채널 오랫동안 이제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신풍제약을 거의 뭐 엄청나게 매일같이 제가 리뷰를 많이 해드린 종목이고, 수익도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엄청나게 진짜 수익이 진짜 많이 난 그런 이제 종목이거든요. 손절이 한 번도 없이 수익만 어, 보시면 이렇게 이제 작년 이제 이십 년도 또 이때부터 이제 했으니까 수익 정말 이제 많이 났었거든요. 끝이 없죠. 스크롤 계속 내리고 있는데 수익 진짜 많이 난 그런 이제 종목인데, 그래 빠지는 이제 이런 이제 트렌드 진행이 됐을 때도 이때도 제가 계속적으로 어, 손절 치지 말고 매수 관점 잡아서 매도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제가 해드렸었고, 이때 부정적 이슈 나와주게 되고 어, 매도 관점 매수하고 또 떨어지면은 이때부터는 제가 삼 차 매수 레벨까지 이야기를 이제 해드렸었고, 삼 차 매수 레벨까지 만약에 가격이 빠져주게 된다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시장이 안 좋, 안 좋을 거기 때문에 가격이 빠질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이제 작년 칠월 어, 하반기부터 꾸준하게 빠지는 이제 트렌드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빠졌고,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또 일어나게 되면서 시장이 진짜 안 좋게 진행이 됐죠. 그리고 나서 제가, 아, 그러면서 제가, 어, 이 신풍제약의 이런 그 임상 결과가 딱, 우리는 신풍제약은 딱 두 개밖에, 딱 두 개, 아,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신풍제약은 피라맥스 임상밖에 없다. 그래서 이게 긍정적으로 나오면은 올라가고 부정적으로 나오면 이제 그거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팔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너무 늦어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기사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임상 이 상, 이제 삼 상 이제 일 단계 별, 결과 이제 발표 나왔는데 똑같은 이야기고요. 똑같은 이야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좋은 이제 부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준에서는 어, 매도를 지금 당장을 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은, 현재 이런 이제 부분에서 만약에 트레이딩 관점을 이제 잡으신 분들이 있다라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레벨 수준까지는 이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는 이제 이 신풍제약이 삼 상, 아, 그 이 단계 이제 스테이지 이까지 갈 때까지는 제가 봤을 때 오랫동안 기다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특정 레벨 수준까지 뭐 좀 반등을 강하게 주게 된다라면은 어, 반등 주고 나서 이거 매도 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는 with 코로나 체계로 이제 가면서 더 이상 어, 마스크를 이제 쓰지 않고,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치료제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 또 다른 뭐 화이자라든가 이런 데서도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미크론이 굉장히 치명률이 또 낮죠. 전파력은 강한 대신에. 그래서 이미 그렇게 위험한 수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임상에 성공한다라고 이제 한들 그게 과연 얼마나 잘 팔릴 것인가 라는 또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question을 또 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제 이슈가 뜨고 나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만 오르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매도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너무 늦었어요.
임상 결과는 긍정적으로 나왔지만은 너무 늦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수준이고, 그래서 뭐 아시는 것처럼 현재 이제 노마스크에다가 이제 노백신을 외치고 있는, 그리고 그렇게 또 진행을 이제 하고 있는 나라가 제가 알기로는 열네 개 국가가 됩니다. 영국, 덴마크, 스위스, 체코, 그리고 폴란드, 이스라엘, 미국, 그리고 프랑스, 독일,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네덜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또 대구가 또 그 시발점을 또 끊었죠. 대구가 또 이제 트리거가 되게 되면서 우리나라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점점 이제 노마스크 체계, 이제 방역 패스 이제 없애는 방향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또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부분들을 또 종합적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아마 이런 이제 백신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영향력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reopening 쪽에 현재 또 포커스가 이제 맞춰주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갈 거기 때문에 방향성이 이미 좀 꺾였죠. 그래서 좀 안타깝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신풍제약은 좀 안타깝습니다. 이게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렸고 결과는 근데 또 거꾸로 잘 나왔어요. 우려했던 거와 다르게 결과는 또 잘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또 시장도 정말 안 따라줬죠. 결국에는 제가 생각하는 이런 이제 레벨까지 시장이 안 좋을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 만약에 여기까지 빠진다라면 시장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시장이 안 좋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졌고 결과는 또 잘 나와주게 되었고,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이렇게 가격이 이제 쭉 빠져주고 기술적 반등 이제 나와주게 되면서 특정 레벨까지 오면은 매도 관점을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보는 이제 레벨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보는 레벨 수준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수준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런 이제 수준에서 매도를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만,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대랑 그리고 오만 칠천오백오십 원대 이런 이제 수준에서 매도 관점을 좀 봐야 된다라고 좀 봅니다. 이런 이제 수준까지 어, 분할 매도를 치셔도 되고 여기서 전량 매도를 이제 치셔도 되고 어, 대응을 이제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레벨을 만들어 드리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그나마 진짜 다행입니다. 결과가 좀 이제 양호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이제 반등을 치고 올라가는 그런 이제 수준이지, 만약에 결과가 또 개판으로 나왔으면은 이거는 정말 답이 없었을 텐데, 그나마 불행 중 다행으로 또 잘 나와주게 되었기 때문에 또 기대 심리는 좀 어느 정도 좀 받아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래서 가격이 좀 오르게 되면은 약 손절이라든가 본전가 수준에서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잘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이제 레벨 수준까지 보시고 트레이딩 완전히 잡았으면은 아마 평균 단가 수준은 많이 낮으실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이제 하고요. 어느 좀 이제 높다라, 높다라면은 그래서 지금은 정말 안타깝지만 이제 손절을 생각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신풍제약이 어, 반등을 좀 강하게 주면은 매도 관점을 잡으시는 쪽으로 어, 최종적으로 좀 정리를 이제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어, 좀 이 코로나 부분이 이제 거의 뭐 끝나가는 그런 이제 트렌드고, 이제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런 이제 분위기가 이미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 또한, 어, 현재 이렇게 좀 판단을 내린다 라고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풍제약 연휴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제가 또 이제 멤버십 영상에서 또 매일같이 꾸준하게 또 리뷰를 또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업로드 중에 있고요. 업로드가 마무리되면은 이렇게 또 멤버십 전용으로 영상이 공개될 예정이고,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영상에서 총 구십일곱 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수가 많다 보니까 어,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정도로 좀 길게 진행을 이제 하고 있고요. 제가 좋은 종목 꾸준하게 매일같이 리뷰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신풍제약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